안녕하세요. 집콕취미입니다. 오늘은 예쁜 이렇게 벚꽃 머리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동그란 그냥 검정색 끈에다가 제가 이렇게 예쁘게 벚꽃을 모양을 넣었어요. 그랬더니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머리를 묶었을 경우에 이렇게 꽃잎처럼 되고, 핑크색으로 하니까 진짜 벚꽃처럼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세 개, 꽃 3개를 달았거든요. 이렇게 분위기 있게 연출이 되고요. 이거는 좀 더 5개, 좀 더 화려하고 더 많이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꽃잎을 5개 달면은 얘가 이렇게 곱창 밴드처럼 이런 느낌이 나요. 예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방법은 똑같으니까 꽃은 3개 달아도 되고요. 4개 달아도 되고 5개 달아도 되고 하니까 제가 차분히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요. 저는 이제 이거 뜰 때 집에 있는 실로 뜨셔도 돼요. 그냥 집에 남아있는 실 예쁜 색상으로 뜨셔도 되고, 얘는 좀 작은 실로 떠서 이렇게 작은 거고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얘는 좀 두꺼운 실로 떠서 이렇게 커졌거든요. 그러니까 좀 작게 하고 싶으시면 얇은 실로 뜨시면 되고, 이렇게 크게 하고 싶으시면 두꺼운 실로 뜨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은 이렇게, 이게 지금 다이소에서 얇은 극세사 뜨개실이에요. 약간 도톰해서 이렇게 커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마찬가지로 얇은 극세사 뜨개실로 한번 떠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좀 두꺼워서 6호 코바늘로 뜰 거고요. 얘는 제가 한 4호나 3호 코바늘로 떴을 거예요. 되게 작은 얇은 실이라서 얘는 실 굵기에 맞게 뜨시면 되고요. 준비물은 이제 6호 코바늘과 가위, 그리고 돗바늘, 나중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거라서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처음 저는 요 실로 한번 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요 끈이겠죠? 요 검정끈은 다이소에 가도 이렇게 여러 묶음에 얼마 안 할 거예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 다이소에 가서 그냥 검정끈 이렇게 있으니까 요런 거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뜨면 됩니다. 저는 오늘은 이제 세 개를 떠볼 거예요. 꽃 3개를 만드는 거. 그래서 총 3개는 10코. 여기서 여기까지 10코를 해서 처음 시작과 중간과 끝 이렇게 뜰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여기 5코는 20코를 뜰 거예요. 얘는 20코 떠서 마찬가지로 양쪽에 하나 있고 중간에 3개. 그래서 4코 띄고 하나 띄고, 그 다음에 4코 띄고 꽃 하나 만들고, 4코 띄고 꽃 하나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3개를 만들 거면 10코를 떠주시면 되고, 5개를 만들면 20개를 떠주시면 됩니다.
꽃을 4개만 하고 싶으면 15개, 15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먼저 요렇게 고리를 요 안에 넣어서 한번 이렇게 걸어 볼 거예요. 얘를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네. 얘를 어느 정도 길게 좀 남겨 두셔서 같이 떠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안쪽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겉에서 긴 실을 걸은 다음에 얘를 고정을 이렇게 시켜줄 거예요. 아직 고정이 잘 안 되죠? 그럼 꼭 잡고 계세요. 얘 짧은 끈을 조금 잡고 얘 긴 끈을 잡고 뜰 거예요. 요렇게 한 다음에 한 번 걸어서 다시 구멍 안으로 넣어서 얘 겉에 있는 실을 걸고 다시 놔줍니다. 그러면은 3개가 나오죠. 이렇게 쭈루룩 3개가 걸려 있는데 다시 얘를 걸어서 여기 걸어서 이쪽으로 3개를 쭈루룩 빼주세요. 그러면 코가 하나 생겼어요. 이렇게 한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코를 걸어서 얘를 한번 휙 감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안쪽으로, 요 끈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간 다음에 이 코가 이쪽 걸려있는 요 끈을 잡고 요렇게 한 바퀴. 그럼 세 개가 쭈르륵 걸려있죠. 그런 다음에 밖에 있는 긴 끈을 코에다 걸어서 쭈르륵 빼줄 거예요. 요렇게 쭈르륵. 이렇게 두 번. 자, 코가 두 개가 아이고 만들어졌는데 다시 여기가 뭐가 잘못 걸렸나 봐요. 아, 맞네요. 코가 이렇게 하나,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를 한번 걸고 안으로 들어가서 겉으로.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쭈루룩. 그러면 세 개. 이렇게 세 개가 다시 만들어졌고요. 여기 지금 모양이 코가 좀 이상한가 봐. 잘못 뺐나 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한 코에서 걸고, 아이고, 걸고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쭈루룩. 네, 이렇게 나오는 게 맞고요. 다시 또 걸고 얘를 쭈루루 이렇게. 그럼 지금 하나, 둘, 세 번 했죠? 같이 반복해서 4번. 얘가 실이 극세사실이라서 조금 어려운데 여러분들 초보자분들은 요 실로 하지 말고 다른 실로, 좀 탄탄한 실이나 이런 보수리 실 말고 그냥 면실이나 다른 실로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지금 4번 떴고 이렇게 한번 걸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저는 벌써 이제 10번을 떠줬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할 건데, 요 긴 끈은 남아있는 짧은 끈, 요 얘는 보이지 않게 잘라줄게요. 지저분하니까 잘라서 얘는 빼줄게요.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꽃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꽃 모양은 이제 여기서 위로 사슬코 4개를 만듭니다. 바로 하나, 이렇게 둘, 셋, 넷. 네, 이렇게 사슬코 4개를 만들었으면, 자, 이렇게 사슬코 4개를 만들었으면 여기 보시면 지금 4개잖아요. 하나, 둘, 셋, 4개. 하나, 둘, 셋, 4개. 여기 세 번째에 들어갈 거예요. 세 번째 한길 긴뜨기로 들어갈 거거든요. 한번 걸어준 다음에 여기 세 번째에 코를 넣어주세요. 그냥 요렇게 벌려있는 요 코에 그냥 쭉 찔러주시면 돼요. 요렇게 걸고 하나 빼준 다음에 여기 세 줄이잖아요. 두 줄을 먼저 빼고, 두 줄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두 줄을 빼고, 이렇게요. 자, 방금 들어간 코에 다시 한번 해줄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지금 들어간 코에 다시 한번 걸어서 여기다가 넣어준 다음에 한번 빼고, 그런 다음에 두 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두 줄 빼고, 요렇게. 그 다음에는 사슬 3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세 개를 해준 다음에 방금 다시 들어간 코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여기 들어간 코에 넣어서 빼고 빼고, 그러면 이렇게 꽃잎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요걸 5개 해볼 건데, 자, 이번에는 그대로 사슬 3개, 하나, 둘, 셋. 사슬 3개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어디다 들어가냐면 아까 전에 들어간 코, 거기 동그라미, 이렇게 꽃잎 하나 만들어준 코 같은 코에 계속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한번 걸어서 한길 긴뜨기 2개를 해줄 거예요. 알았어. 하나, 2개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한길 긴뜨기로 똑같이 이 구멍에다가 들어갈 거예요. 구멍에다가 넣어서 두 줄 먼저 빼고 또 두 줄 먼저 빼고, 네, 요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사슬 3개, 하나, 둘, 3개, 사슬 3개 해서 여기 구멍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방금 들어간 여기 구멍에다가 빼고 빼고. 네, 그럼 이렇게 꽃잎이 2개가 됐죠. 똑같은 방법으로 3개, 4개, 5개를 만들어주면 돼요. 이제 또 다시 사슬 3개로 시작을 해봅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이제는 다시 한길 긴뜨기 2개로 꽃잎을 만들어 줄게요. 아이고, 2개, 2개. 마찬가지로 또 한길 긴뜨기 넣어서 2개, 2개. 자, 이렇게 했으면 이번에는 사슬 3개. 하나, 둘, 3개. 그래서 다시 여기 들어간 구멍에 빼뜨기, 빼고, 빼고. 이렇게 이제 또 다시 4개를 만들어 볼게요. 꽃잎 4번째. 이번에도 사슬 3개, 둘, 3개로 시작한 다음에 한번 걸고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또 한 번 더 한길 긴뜨기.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사슬 3개, 그럼 이번에는 빼뜨기. 이런 식으로 꽃잎이 이렇게 4개. 이렇게 4개가 돼도 이쁘긴 하거든요. 이렇게 4개. 저는 약간 꾸불거리는 게 좋아서 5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한 번 더 사슬 3개, 사슬 3개 하고 다시 한길 긴뜨기 다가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하고 또 다시 걸어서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는 사슬 3개, 여기다가 이렇게 사슬 3개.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5개가 완성이 됐어요. 이게 나중에 조금 손으로 잡아당겨서 이렇게 모양을 조금 만들어주면은 이파리가 5개가 예쁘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는 이제 옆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자, 얘를 지금 한번 사슬로 해서 밑으로 내려올게요. 한번 사슬로 해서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잡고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지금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네 코를 이동할 거거든요. 여기 첫 번째 코 보이시나요? 이쪽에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 코가 있잖아요. 일로 여기 코에다가 넣어서 한번 빼고 빼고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넣어서 빼고 빼고 이렇게 또 이동을 했고요. 세 번째 넣어서 빼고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빼고 빼고 이렇게 네 코를 이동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번째 코에다가 다시 꽃잎을 뜰 거예요. 그러면 여기 다섯 번째 코에서 빼고 빼고 와서, 자, 여기서부터 다시 꽃을 뜨면 네 코, 하나, 둘, 셋, 네 코로 시작을 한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셋, 여기 세 코에다가 들어간다 그랬죠? 한길 긴뜨기로 여기 세 번째 구멍에다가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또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 떴으니까 세 코, 사슬 세 코로 떠준 다음에 방금 들어간 첫 번째 꽃잎 여기 빼뜨기. 자, 방식은 똑같아요. 아까 한 거랑 이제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꽃잎 하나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세 코, 사슬 세 코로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만 살짝 띄우려고 네 코로 시작한 거고, 처음 시작은 다 세 코로 하고 마지막도 세 코로 마무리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슬 두 개, 사슬 두 개가 아니라 한길긴뜨기 두 개. 그래서 꽃잎을 이렇게 5개 만들어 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두 개, 다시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는 빼뜨기. 그러면 두 번째 꽃잎. 자, 이번에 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꽃잎을 5개 만들어주세요. 네, 꽃잎을 이렇게 5개 떠줬습니다. 5개 떠줬으면은 아까처럼 옆으로 또 다시 이동을 할 거예요. 마지막 꽃잎을 위해서. 그랬으면은 이렇게 사슬 하나로 밑으로 이제 내려서 이제 여기 보시면 다시 첫 시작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코 요렇게 보이시죠? 여기 아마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네 개 이동하고 여기 마지막 다섯 번째 코에다가 꽃잎을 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하나 빼뜨기로 이동 해주면 됩니다. 여기 두 번째 또 마찬가지로 빼뜨기 빼고 빼고, 그리고 여기 3개 넣어서 여기도 빼고 이쪽으로 빼고, 여기도 이렇게 4개 넣어서 이동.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넣어서 빼고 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마찬가지로 마지막 꽃잎을 뜰 거예요. 하나, 둘, 셋. 처음에는 사슬 4개죠. 여기 시작할 때만. 그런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는 두 번. 이제 쉽죠? 이거 어렵지 않아요. 계속 반복이라서 한길 긴뜨기로. 그런 다음에 사슬 3개, 둘, 3개로 이제 빼뜨기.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간 코에다가 자, 빼고 빼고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꽃잎 사슬 3개, 그런 다음에 다시 한길 긴뜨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꽃잎 5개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꽃잎도 5개 마지막까지 다 만들어줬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다시 마찬가지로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마무리는 엄청 쉽습니다. 여기서 이제 5개까지 빼뜨기로 3개, 사슬 3개 하고 빼뜨기로 마무리했고요. 한번 마찬가지로 사슬 코를 해주시고 얘를 좀 길게 길게 남겨주신 다음에 잘라줄 거예요. 요 정도 잘라주시고 이제 돗바늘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얘를 돗바늘을 여기다가 껴서 이렇게 접어서 넣으면 편합니다. 저희 강아지가 <laughs> 금방 해줄게. <laughs> 이렇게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제 이쪽으로 얘를 여기 넣어줄 거예요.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쭉 여기다가 그냥 쭉 찔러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마무리로. 그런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나왔잖아요. 그 반대쪽으로 한 코씩 이동을 할게요. 얘가 이쪽에다 이렇게 찔러서 반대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쭉 빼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빠지지 않게 여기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얘가 또 혹시나 빠질 수 있으니까 양쪽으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또 한 번씩 여기 안으로 또 넣어주시고요. 또 얘를 또 여기다가 이렇게 쭉 찔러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얘는 좀 길게 남았으니까 마무리로 저는 쭉 여기 안쪽으로 그냥 쭉 넣어줄게요. 혹시나 빠지지 않게끔 최대한 안쪽으로 쭉 넣어서 얘를 이렇게 빼줄게요. 응? <laughs> 그런 다음에 얘를 여기서 살짝 나온 거 잘라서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짠! 예쁘죠? 노란색도 너무 예뻐요. 상큼하고 이렇게 꽃잎, 얘는 너무 예쁘다. 진짜 노란 개나리 같기도 하고. <laughs> 꽃잎 머리끈이 완성이 됐습니다. 짠! <laughs> 이렇게 머리 위로 묶었을 때 해도 예쁘고요. 포인트 되고 밑으로 달았을 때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풍성하게도 너무 예쁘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